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20TOTS 선수는요, 현재 벤피카에서 뛰고 있는 후벵 디아스 선수입니다. 그는 포르투갈의 명문 벤피카 유스 출신으로서 벤피카에서 프로 데뷔를 하였으며 좋은 활약을 바탕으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현재 팀에서뿐만 아니라 국가대표팀에서도 주전 자리를 먹고 있습니다. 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 많은 팀들과 링크가 연결되고 있지만 아직 어디로 이적할지는 오리무중인 것 같습니다. 그럼 TOTS 시즌 후벵 디아스의 스탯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체 조건은 187cm의 보통 체형을 갖고 있으며 좋은 수비와 피지컬 스탯에다가 강력한 헤딩을 장착하고 있고 스피드는 준수한 스탯을 갖고 있으며 다른 시즌과는 비교할 필요도 없이 압도적인 스탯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TOTS 시즌 후벵 디아스의 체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후벵 디아스의 장점은 발밑 수비가 정말 좋았다는 점인데요. 수비 능력치가 좋다 보니 커팅 능력은 정말 뛰어난 편에 속했고 몸싸움의 경우에는 스탯이 괜찮아서 멈춰있을 때나 좀 살짝 걸어서 드리블 치는 선수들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스피드가 좀 빠른 편이 아니어서 그런지 달리는 선수들과 경쟁을 할 때는 먼저 어깨를 넣지 않는 한 잘 뺏는 모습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방금 말하긴 하였지만 스피드는 스탯이 나쁘진 않은데 빠른 느낌은 많이 받지 못하였고요. 센터백으로서 제공권도 많이 중요하게 여기실 텐데요. 이 부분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187cm라는 준수한 키에다가 강력한 헤딩을 장착했지만 점프 스탯이 낮아서 그런지 제공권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는 좀 넣어주기는 했지만 상대방 공격수와의 경합에서는 많이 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 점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센터백에게 좀 중요한 게 역동작일 텐데요. 역동작의 경우에는 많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역동작은 좀 걸리는 편이었습니다. 포르투갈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페페 짝으로 쓸만한 센터백이 없었는데 그나마 쓸만한 센터백 한 명이 나온 것 같아서 이 선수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TS 시즌 후벵 디아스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간빠이였습니다.